패셔니스타라면 절대로 놓칠 수 없는 그것, 바로 헤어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헤어스타일 하나만으로도 180도 다른 극과 극의 이미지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점점 없어져 휑하다면
실제 나이보다 많이 들어 보이고 자존감도 좀 떨어지고.
머리 숱이 없을 때 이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천만 국내 탈모인들이요. 이제 더 이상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지 마라. 죽어가던 모발도 그녀의 섬세하고 빠른 손놀림으로 생기 넘치는 모발로 재탄생될지니. 게다가 각자에게 딱 맞는 맞춤 가발을 붙여주고 숙련된 가위질로 마무리하면 자연스럽고 볼륨감 넘치는 명품 가발도 오케이. 잃어버린 세월과 자신감이 회복되는 힐링의 시간. 당신도 패션 리더가 될 수 있는 기회.
머리가 이렇게 잘 됐는데 돈을 주고도 감사하죠, 이게.
진짜 젊음을 되찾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10년을 젊어 보이시네. 감사합니다. 아니, 15년.
고객 맞춤 서비스로 무한 신뢰를 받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저에게 오세요. 멋지게 변신시켜드릴게요.
미용 경력 35년의 이승연 명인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때마침 들어오는 단골 손님.
오늘 무슨 머리 하러 오신 거예요?
붙임머리 하러 왔어요.
붙임머리?
네.
짧은 원 모발에 길게 이어붙이거나 포인트를 주기 위해 인모를 붙여주는 증모식 붙임머리.
포인트도 주고 싶고 염색도 하고 싶은데 내 머리에다가 하면은 많이 상하잖아요. 근데 붙임머리 같은 경우는 포인트도 줄 수 있고 내 머리 상하지 않는 한에서 모든 걸 다 할 수도 있고 짧은 머리 때도 긴 머리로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증모식 붙임머리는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비교적 짧은 원모발을 일정 부분 잡고 준비된 긴 인모와 함께 휘리릭 돌려서 묶어주고요. 그 다음 고무줄로 빙그르르 돌려 감아준 뒤 쉽사리 풀어지지 않게 여러 번 교차로 단단히 홀쳐주면 오케이.
돌리는 작업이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리고 묶어주는 게 3번에서 4번. 둘, 3번에서 4번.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해주는 거예요.
한자리에서 오랜 시간 서서 반복적으로 해야 하는 일. 많은 노력과 인내가 없이는 나올 수 없는 손놀림입니다. 우리 명인 정말 대단합니다.
내 손에 딱 그냥 익을 수 있을 정도로 빨리 해봐야 되겠다. 남들이 하지 않는 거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밤새도록 연습하고 고무줄을 엮어서 하는 거 자체를 몰라요. 근데 제가 요거를 연구를 해서 만들어서 부착을 했더니 되게 빨라지더라고요, 또.
전체적인 머리카락의 컬러와 기장을 맞췄다면 이번엔 머리에 포인트를 줄 시간. 능숙한 손놀림으로 포인트 역할을 하는 브릿지 부분을 붙여나가는데요. 자자, 얼마나 지났을까요? 눈 깜짝할 새 투톤 붙임머리 스타일이 완성됐습니다. 여기에 고데기를 이용해 한층 더 볼륨감을 up시켜주는 스타일링이 들어가 주면, 자, 아까 들어온 손님과 동일 인물 맞나요? 로맨틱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폴폴 납니다. 이전과는 또 다른 느낌의 여신 분위기로 대변신. 어때요? 다시 태어난 것 같죠?
감사합니다. <laughs> 오면은 100% 만족하고 가요. 와서.
힐링되는 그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 이제 원장님 찾아오는 거죠.
항상 이렇게 만족하는 고객님들 볼 때마다 아, 내가 진짜 끝까지 죽을 때까지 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합니다.
도전 정신과 열정, 그리고 여기에 뛰어난 감각까지 겸비한 증모 가발의 명인 이승연 씨. 그렇다면 그녀의 꿈은 과연 무엇일까요?
제 꿈은 저를 찾아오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만족해서 힐링이 돼서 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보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끝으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후회 없이 건강하게 잘할 수 있는 게 꿈이에요. 춘천의 이승연 기억해 주세요.